오늘 좀 재밌어. 오늘 좀 재밌어.
발리라! 그 상대는 우사!
명예롭게 싸우리라.
등 뒤를 조심해.
또 후턴이네. 전멸의 비수는 상대 성기사니까 들고 갑시다. 분명히 쓸 때가 있을 거야. 성기사니까 상대방. 여기 생으로 내요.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
상대방은 성기사니까.
생각 좀 해야겠어.
왜 고민하세요? 뭐 있나 보다. 아, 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칼로 잡으면 억울하니까.
내 분노를 봐라!
그래서 이렇게 대투요? 이거 끝나고 해드릴게요. 이거 끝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잡아. 금룡 나와도 엔간한 거는 잡겠죠, 이걸로? 금룡.
계획대로야.
됐어?
한번 가볼까?
오케이. 다음 턴에 우리 칼잡이 암거래상 합시다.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칼잡이
탈춤을 시작하자.
칼춤맨. 이거 내고 이것도 써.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한번 가볼까?
창조주여.
다 잡아. 신성화 나와도 얘가 안 죽고요. 지능검 나와도 얘네가 안 죽어요. 야, 그리고 이 군용에다가 뺐으면은 이득이야. 우리 크라켄도 있고 구울도 있고 뺄 게 많아요. 저기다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요거는 안 낼게요.
한번
냈다가 괜히 우리 하수인 피해 입어. 칼잡이가 요번에 거의 처음으로 구린 걸 들고 왔어. 천망. 천망 싸게 뺐죠. 이걸 내 명치트 때렸으니까. 명치 한 대지. 한 대 때렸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금 내자. 지금 내자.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제발 내 하수인만 치지마. 미친놈아.
지원군 요청 완료.
괜찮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차피 상대방이 신성화 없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새끼가 다 너 때문이다. 다 너 때문이야, 다. 우리 유일한 기계가 허수아비 골렘. 하나 딱 하나 있어요.
한번 가볼까?
지시 에러 37 발생.
이렇게 잡아야지. 이렇게 잡아야지 다음 달에 킬각 볼 수 있어. 9데미지, 10데미지. 아직 킬각 아니네. 킬각 나온 줄 알았는데. 해적단원 나오면 킬각이겠지. 그롬이 아니라 그룰이요, 그룰. 그롬은 그거 가로시 애비가 그롬이고.
내가 누구냐고? 알 필요 없다.
비밀 하나 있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이거
칼춤을 시작하자.
참외였어? 띠용.
한번 가볼까?
딱 기가 막히게 딱 킬각. 딱 딜. 딱 1데미지 보달라는데 1데미지 갖고 왔어. 아싸, 우리가 후턴이다.
상대는 우서.
명예롭게 싸우리라.
등 뒤를 조심해.
연계가 너무 많으면 또 그러네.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탈춤을 시작하자.
어? 이거 은근히 괜찮아요, 이거. 은근히 괜찮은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은빛 성기라단 멀록? 멀록 소환으로 바꿔버릴까? 확? 진짜 바꿔버릴까? 아니, 바꾸고 싶어. 아, 참자, 참자. 참을게, 참을게, 참을게.
한번 가볼까?
그래, 요거 쓰고서 바꾸자. 요거 쓰고서. 요거 쓰고 바꾸자. 무기 시너지? 맹독 말고 딱히 없지 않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탈춤을 시작하자.
한번 가볼까?
그래, 당장
맹독, 하삭, 맹독이랑 해적단원. 또 뭐 있냐, 우리 무기 시너지. 그 외엔 딱히 없는데. 그리고 무기는 암검도 있긴 해. 뭐 일단 다 상황 봐서. 아, 공포해적도 있구나. 무기 시너지.
이건 어떨까?
신성화 있으면 나오겠죠. 나와야 돼. 신성화 있으면은. 힝, 이거 완전 드로우 아니냐.
당신은 날 내려본 거냐?
그래서 이미 드로우하기로 정했어. 핸드 미쳤어.
다시 죽다니.
요거 내자.
여기 낚시대회 맞죠?
아싸, 이겼다. 뭐 딱히 많이 힐해주는 건 아니지만.
한번 가볼까?
자, 일단 쟤는 저렇게 죽을 거고. 괜찮아 저거는. 저 정도 괜찮아요. 어? 내가 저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에이씨, 뺏겼네 선수를.
한번 가볼까?
오염된 놈만큼 냄새나는 녀석아.
요걸로 중매 복사하고, 요거 내고, 요거 내고.
생각 좀 해야겠어.
천망. 천망을 쓰네. 그럼 우리도 하사관 써야지. 잡네요. 잠깐만, 저거 왠지 이거 안 갚은 것 같다.
한번 가볼까?
엎드렸네. 뭐든 간에 잘 맞췄기 때문에 다행이네요. 잘 맞춰갖고 다행이다. 체력 많이 난 걸로.
많아요. 드셔보세요.
체력 많고 하수인 깔고 잘 봤다. 사실 그냥 나 안 갚으겠지 하고 잡고 가려고 한 거였는데.
이놈들 이거는 내 거란 말이야.
시벌.
속이 메스꺼워.
미친.
속이 메스꺼워.
시벌. 아, 너무하네.
정산은 하셔야죠.
한번 가볼까?
아씨, 텔마플로그. 아씨, 저거 너무하네. 저거 투기장 개깡패잖아, 저거. 투기장 저거 나오면은 진짜 장난 아니야, 저거. 지금은 내가 대처를 다행이지. 저거 한 턴만 더 살아있으면은 장난 아니야, 진짜. 저거 내 턴에 죽일 때에도 효과를 받기 때문에.
물러서라, 약골들아.
육지로 가. 물고기 밥이나 주라고. 와, 여기 경치 좋은데?
한번 가볼까?
아, 잠깐만. 내가 굳이 정리를 해야 돼? 내가 굳이 정리해야 돼? 내가? 누구 맘대로. 내가 왜 을이야?
한번
나는 갑이야. 누구 맘대로. 난 갑이야. 누가 날 을로 만들어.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이거 안 잡으면 너 킬각인 거 알지? 아유, 말 잘 듣는다.
한번 가볼까?
야, 이거 쓰면은 나 영능 써도 돼, 이제. 아싸. 영능 써야지. 이제 누가 성기사지? 무기 6데미지. 해적단원이랑 맹독 발랐어. 이거 뭐가 나와도 이겨, 내가.
생각 좀 해야겠어.
이거 하려면은 요거를 죽인 다음에 명치에 요거 합친 거에다 플러스 3렙이 더 줘야 되거든? 상대의 모든 카드가 트리거도 이길걸? 그럼 지나?
이건 어떨까? 승리는 자네 것일세.
아이, 참. 아, 데스잉 낼까 말까 하다가 내도 지는 걸 알고서 나갔네. 내로 지잖아. 내로 져. <laughs> 무기 6, 체력 6 남았는데 내 무기 6데미지여갖고 져요. 내로 져. 지금 몇 승이지? 6승 했나? 1승만 더 하면은 그래도 본전 치는 거지. 일단 1승만 더 하자.
말리라. 그 상대는 우석.
아니, 3승만 해도 고마운 건 괜찮은데,
명예롭게 싸우리라.
등 뒤를 조심.
내, 뭐더라, 나의, 미안하지 않은 그 지점이 7승이야. 내가 남의 거 해주면서, 잘 해줬다. 그렇게 만족감을 느끼는 점이 7승이야. 동전, 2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오케이, 인정. 폭격수 인정합니다. 잘 쳐. 근데 내가 요즘 폭격수에 대한 인식이 진짜 확 바뀌고 있어. 확 확 바뀌어, 확 바뀌어. 폭격수에 대한 인식을 좀 많이 바꾸고 있어요.
한번 가볼까?
내가 갑이다. 내가 갑이다. 어차피 네가 교환 안 하면 난 다음 턴에 전멸로 잡을 거야. 어디 한번 깡을 부려보든가.
입찰해도 될까?
우리 폭격수 개쩔지. 실력맨.
도와그졸, 도와그졸.
야, 이제 인사로 대리로 해주고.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이제 인사로 대리.
탈춤을 시작하자.
한번 가볼까?
진짜 친구인 줄 알겠다. 그치? <laughs> 누가 봐도 친구인 줄 알겠지? <laughs> 절대 다른 사람 사용 못할 거야. 자, 이걸 간파해내면은 진정한 친구 인정한다.
빨리 선택해야 해.
아, 우리 턴이구나.
이건 빨리 선택해야 해.
아, 나 적턴인 줄 알았어. 왜 안 하고 있나 했네. 야, 이걸 간파하면은 진짜 친우 인정.
피바다를 만들 시간이군.
친우. 완전 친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주인 아닌 거 알아채면은 그거는 진짜 그 영혼의 듀오, 소울메이트야, 소울메이트.
한번 가볼까?
칼 찹시다. 몰라, 혹시 내 방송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일 수도 있어.
생각 좀 해야겠어.
손님 3명 중에 한 명이 님 친구일 수도 있어요. 얘가 날 떠보나 안 떠보나. 아, 카톡 보냈어요? 아이, 재미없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에이씨. <laughs> 아, 뭐야. 아, 재미없네. 아.
한번 가볼까?
유사품에 주의하세요.
넌 별로 날카롭지 않고.
좆됐다.
타스딩고 <laughs> 좋아.
Oh, shit. Oh, shit. 잠깐만. 이거가, 그래. 이거 내고서 드로우를 보자. 드로우를 보면은, 우리 그 킬카드나 도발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왜 니가 나오냐?
한번 가볼까?
응? 말을 해보라고. 왜 니가 나와? 응? 말을 해봐. 아, 지금 얘 친구한테 칠성한다고 얘기했는데, 니가 나오면 어떡해. 응? 칠성해야 될 거 아니야. 얘 친구 지금 칠성하는 줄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아, 나 진짜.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아이씨.
여긴 우리 구역이다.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킬각인지 모르고서 하긴 정리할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잡아야 되네. 이건 시작! 하고 치고, 치고. 아, 신성화 있잖아, 개새끼야. 다 알아.
포기하겠어.
<laughs> 어디서 씨발. 다 알아, 이거. 신성화 있는 거. 이 크라켄 이거 다 알아. 명치 하나 쳤는데 다른 걸 얘가 킬각을 모를 리가 없지.
75골드. 에이, 아쉽네. 변화 무쌍한 망령. 아니, 변이요, 변. 그래. 전설. 전설까지는 무리고, 내가 황금 희귀까지 어떻게, 황금 희귀까지. 황금 희귀까지는 어떻게 해볼게. 희귀 카드. 이거 황금이야, 이거 황금. 기대해. 이거 황금이야, 이거. 아, 이제 황금 일반, 황금 희귀. 아, 이거 황금 희귀. 희귀 카드네. 아, 좋은 카드네. 어두운 거라서 너무 좋네. 나라면은 두 장 꽉꽉 채워 쓰겠다. 아, 완전히 작고 사나운 창기사랑 연기카드 오지는 거 아니냐? 아.